둘, 셋.
안녕하세요. 뉴욕에 사는 마자매입니다.
마자매입니다. 저는 언니 안젤라.
저는 동생 안나입니다.
라를 너무 굴렀는데 주름살이 더 많은 안 했어요.
그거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았어요.
얘기한다 그랬잖아.
나 안 하고 싶었어.
<laughs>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정유년 마지막 날입니다.
막상.
지금 뉴욕은 어머 열 시 오십이 분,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. 카운트다운 전에.
저희가 이제 <laughs> 뉴욕에서 살고 있는 자매인데 저희의 이 재밌고 유쾌한 생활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, 공유하고 싶어서 이제 브이로그라는 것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네. Vlogging.
그래서 이게 첫 번째 영상이에요.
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 헬륨 풍선을 하나씩 들이마시고 새해 인사, 김한나는 새해 노래, 노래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저희의 챌린지입니다. <laughs> 안나부터 갈까요?
아, 바로?
아, 바로?
요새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온도 네가 자꾸 예쁜 나. 이거 아니잖아 지금.
아, 네가 웃는데 다 썼잖아.
아, 망했어.
아까 저에게?
Make me feel so high, 미치겠어. 예쁜 나이 들고 가시나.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야. 제비 날 터질 것처럼 안아줘. 그만 생각해. 뭐가 그리 어려워. 거짓말처럼. 어디 갔어? 키스해줘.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. 마지막처럼, 마마 마지막처럼, 마지막 밤인 것처럼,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Chúc mừng năm mới. 베트남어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받으세요.
마이.
新年快乐. 이거는 중국어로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This is in English. Everybody, I wish you a healthy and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 이거는 한국어 버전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신년 아케마시테
Make me feel so high, 미치겠어. 난 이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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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.
おめ でとうございます.
I'm feeling so energetic. Yeah.
Yeah.
어, 여러분 어땠습니까?
재밌었나요?
<laughs> 재밌었나요? 다음 영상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많이 많이 해주세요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 가겠습니다.
아우팅 맞나요, 근데?